민정이 어바? 어바? 계속 어부바 해달라 그래 엄마한테. 응, 뽀뽀. 엄마 뽀뽀 해주세요. 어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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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부바? 이제 어부바 해 엄마한테? 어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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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 엄마한테 어부바. 어부바 하고 싶어요? 네? 이제 어부바 하고 싶어요? 네? 이제 어부바 하고 싶어요? 어부바? 어부바? 이제 어부바? <gasps> 섰다 섰다 섰다. 민정이 섰다. 할매 집에 가자. 어머 집에 가자. 할매 집에 가자. 고모 집에 가자. 민정 해야지. 할매 집에 가자. <laughs> 어바? 어바. 민정이 어부바? <gasps> 아구 잘하네. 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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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섰다. 섰다 섰다 섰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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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바? 어바? 예. 민정이가 보여? 어바? 그거 이렇게 하고 싶어. 어바 했어. 어바. 민정 어부바. 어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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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뽀. 엄마 뽀뽀 해줘. 엄마 뽀뽀. 어부바. 어부바. 엄마 뽀뽀 해주세요. 뽀뽀. 엄마 뽀뽀. 네? 엄마 뽀뽀 해주세요. 엄마 뽀뽀 안 해줘요? 어부바. 어부바. 어.